안녕하세요, 솔향기입니다. 저희 집이 이제 요때가 잡목단풍이 우거져 가지고 제일 아름다울 때인데, 제가 요새 무슨 작업을 하냐면 그동안 소나무를 내버려 뒀더니 시간이 없어 가지고 이 소나무가 작년에 거지반 죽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소나무 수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잘라 가지고, 이것도 며칠 걸리겠네요. 이러다 말고 저쪽 잡목단풍이 너무 멋있어 가지고 멍 때리고 있습니다. 휴일 잘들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만 줄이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너무 이뻐 잡목단풍도요. <laughs> 그죠? 와, 그나저나 이걸 언제 다 자르냐고. 웬 일거리예요, 시골 살면.